I'm so sorry.
1996년 미국 워싱턴주 엘렌스버그에서 한 남자가 죽은 개를 끌어안고 있었다.
Sammy! I'm so sorry.
I bruise you, you bruise me. We both bruise so easily.
Oh, Sammy, goodbye. I'm gonna miss you.
남자는 개의 사체를 커다란 구멍 속으로 던졌는데
To let it show. I love you.
Sammy! Sammy!
구멍 속으로 던져졌던 개가 멀쩡히 살아있는 모습으로 주인의 집 앞에 서 있었다.
Sammy!
그리고 얼마 후 라디오 토크쇼를 통해 충격적인 사실이 공개되는데
The dog came back to life because it's a hole to hell.
개를 던진 구멍이 바로 지옥 구멍이라는 것이다.
You know, I don't know where he is right now. Mel Waters. Mel, welcome to the program.
1997년 2월 미국의 유명한 초연상 라디오 토크쇼 아트벨에서 소개된 지옥 구멍.
I'm here in the Pacific Northwest, somewhere in the Pacific Northwest. That'll do.
그 구멍은 바로 깊이가 끝이 없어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멜의 구멍이었다. 1993년 미국 워싱턴주의 엘렌스버그 지역에 토지를 구입한 멜 부부.
It's so quiet. I think it's a bit spooky.
Oh, really? I like the quietness. Hey, what's that over there?
What is? Wow.
Wow.
Wow, it looks very deep.
멜 부부가 소유한 토지에는 출처를 알 수 없는 개구멍이 존재하고 있었는데
Hello. Hey, what are you doing over there?
What do you think? I'm dumping trash.
멜 부부는 이웃 주민에게서 구멍의 쓰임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다. 이미 수십 년째 이 구멍은 작은 마을에서 처리하기가 어려운 폐품이나 고장난 가전제품, 잡동사니를 버리는 곳으로 사용되어 왔는데 누가 언제 구멍을 만들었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것이다.
Okay, you got a line?
그 말에 호기심이 생긴 멜 워터스는 구멍의 깊이를 측정하기 위해 다시 그곳을 찾게 되는데
So, this should be heavy enough, right?
This is the end.
Really?
It's deeper than I thought.
Oh.
줄의 길이가 다 되도록 사탕은 구멍의 끝에 닿지 않았고
Wow, there's no end to this hole.
결국 멜은 더 이상의 측정을 포기하게 되는데
How long is the line anyways?
It's 5,000 yards, so about 4,600 meters.
Really? Wow. That's long.
놀랍게도 그들이 측정한 곳까지의 깊이는 무려 4.6km에 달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다. 구멍 속에서 기괴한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다. 어느 날 멜의 친구 브라이언은 자신의 사냥개가 죽자 그 사체를 구멍 속으로 던졌는데 그날 밤 그 개가 멀쩡한 모습으로 집 앞을 서성거리고 있는 것이 목격되었다.
Sammy! Sammy!
하지만 브라이언이 다가가려 하자 개는 다시 도망쳐버렸고
Sammy! Come back!
이 일은 순식간에 마을로 퍼지게 되는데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브라이언의 이야기를 듣게 된 마을의 농부는 죽은 송아지를 구멍 속으로 던졌는데 놀랍게도 그날 밤 농부의 송아지 역시 농장으로 살아 돌아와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다음 날 농부는 그 송아지가 염소의 발자국을 가진 두 발 짐승에게 끌려갔다고 주장했다. 기괴한 현상이 연달아 발생하자 마을 사람들은 죽은 동물을 되살린 구멍 속에서 악마가 나타나 동물을 다시 끌고 가는 것이라 생각했고 이로 인해 이 구멍을 지옥 구멍으로 부르기 시작했다. 이 구멍은 인적이 드문 산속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산짐승들은 구멍 주변으로는 절대 다가가려 하지 않았고
What's that?
That's where the hole is.
심지어 구멍에서 정체불명의 검은 광선이 발산되는 모습이 마을 사람들에게 목격되기도 했던 것이다. 결국 멜은 자신과 마을 사람들이 겪은 신비한 현상을 아트벨 라디오쇼에 제보했다.
I guess this is Eastern Washington. Mel, are you there?
Yes, I am. That he was a hunter, and he was out there hunting, and he saw the same dog. He had the same collar. He had the same little, what is that little metal thing on his collar there. And he said it was the same dog. And he says he knew he threw the dog into the hole.
멜 워터스를 통해 세상에 알려진 이 구멍은 멜의 구멍이란 이름으로 유명세를 타게 되는데, 그러자 전국에서 수많은 탐사 전문가와 과학자, 초현상 연구가들이 멜의 마을로 모여들었고, 이들에게 시달리던 멜은 집과 부지를 팔고 마을을 떠나버렸다. 그 후 멜의 구멍이 있던 자리에는 미군 트레이닝 센터가 들어서 일반인들의 접근이 불가능해졌다. 그런데 2000년 4월
Yeah, I guess this was last week sometime, and I was coming back from Nevada, and turned up
2년 만에 다시 나타난 멜 워터스는 아트벨 라디오쇼를 통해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다.
Hey, what's going on now again?
Mr. Waters, sign here.
What is it? What is this?
It's a contract saying that you will leave all your property to the government in exchange for $250,000 a month.
What? What do you mean, $250,000?
정부는 멜 워터스에게 2년간 멜의 구멍이 있는 토지를 임대하는 조건으로 월 25만 달러를 제안했는데,
I advise you to leave the country at once.
What do you mean? Well, what do you mean? I don't understand the situation.
즉시 미국을 떠난다는 것이 그 조건이었다. 결국 멜은 요원들의 억압 때문에 호주로 떠날 수밖에 없었고 2년 뒤에야 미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는데, 자신은 공항에서 누군가에게 납치되었고 깨어보니 샌프란시스코였다고 한다. 그런데 발견 당시 온몸에는 폭행 흔적이 가득했는데 심지어 어금니들은 강제로 추출된 상태였고 그동안 있었던 일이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았다고 한다.
I tell you, it was this strange government agent that did it to me. You understand?
멜은 자신을 납치한 건 역시 정부 요원들의 소행이라고 주장했다. 미국으로 돌아오자 멜의 구멍이 있었던 토지는 정부 소유로 넘어가 있었다는 것이다. 그의 주장은 언론을 통해 퍼져나갔고 멜의 구멍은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on a ride from truckers. Uh-huh. You might find this interesting. I look a hell of a lot like Willie down.
그런데 얼마 후 모든 사실을 폭로한 멜 워터스가 사라져버렸다.
I mean,
그의 갑작스러운 증발은 멜의 구멍에 대한 의구심을 더욱 증폭시켰는데, 며칠 뒤 멜의 이웃이라는 한 남자가 익명의 제보로 언론을 통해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다. 멜 워터스가 검은 양복을 입은 무리에게 강제로 끌려가는 것을 보았다는 것이다. 그러자 항간에는 그가 요원들에게 끌려가 죽었다는 설, 암에 걸려 사망했다는 설 등 수많은 논란이 일었다. 그런데 8년 뒤
Everything Mel Waters said was true. Government agents are trying to cover up the hole.
정부에서 멜의 구멍의 존재를 은폐하려 한다고 주장하는 남자. 그는 오랜 시간 멜의 구멍을 연구해온 탐사가 레드 엘크였다.
The hole was surrounded by a bunch of animal bones and I wasn't able to measure the depth with my equipment and I've witnessed so many UFOs up there. I'm certain the hole is being used as an underground base.
레드 엘크는 멜의 구멍 속에 외계의 지하기지가 있다고 주장했다. 그리고 정부 요원들이 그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 구멍의 위치를 숨기고 있다는 증거로 한 장의 지도를 공개했다. 현재 멜의 구멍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장소가 하얗게 지워져 있는 이 지도는 바로 일반인들에게 공개되고 있는 위성 지도였다. 사실 오래전부터 정부에서 특정 장소의 공개를 꺼릴 경우 멜의 구멍 위성 지도처럼 특정 위치가 지워져 있는 경우가 있었다고 한다. 레드엘크의 주장에 따르면 깊이를 측정할 수 없는 멜의 구멍 아래에는 우리와 다른 존재의 비밀 기지가 숨겨져 있으며 현재 미국 정부의 비밀스러운 조사가 진행 중이라는 것이다. 신비한 현상이 일어나는 워싱턴주의 멜의 구멍. 아직도 이 구멍의 정체는 베일에 쌓여 있으며 세상에 처음 이 구멍의 존재를 알린 멜 워터스는 현재까지도 행방이 묘연한 상태다.